여러분 안녕하세요. 우리는 매일 아침 저녁으로 양치질을 합니다. 어쩌면 숨쉬는 것처럼 너무나 당연하고 익숙한 습관이죠. 그런데 혹시 나는 양치를 잘하고 있다고 확신하시나요? 양치질은 단순히 입안을 개운하게 하는 것을 넘어 우리 몸의 전반적인 건강을 지키는 가장 기본적인 방패입니다. 잘못된 양치 습관이 치과 질환은 물론 심지어 심장병이나 치매 같은 전신질환의 원인이 될 수도 있다는 사실 알고 계셨나요? 특히 50대가 넘어가면서 잇몸 건강이 급격히 나빠지기 때문에 올바른 양치 습관은 선택이 아닌 필수입니다. 오늘은 양치 습관과 전신 건강의 놀라운 연결고리를 파헤치고 여러분의 양치 습관을 획기적으로 개선할 수 있는 비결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이 영상 끝까지 보시면 오늘 저녁 양치질이 완전히 달라지실 겁니다. 자, 그럼 잘못된 양치 습관이 건강에 미치는 악영향부터 살펴볼까요? 첫 번째, 잇몸병이 전신 건강을 위협합니다. 양치질을 제대로 하지 않아 생기는 치주염. 잇몸병은 단순히 잇몸이 붓고 피가 나는 문제로 끝나지 않습니다. 잇몸 속 염증을 유발하는 세균과 독소가 혈관을 타고 온몸으로 퍼져나갑니다. 이 세균들은 심장병, 뇌졸중 같은 심혈관 질환의 위험을 높이고 당뇨병을 악화시키며 심지어 치매 발생과도 관련이 있다는 연구 결과가 계속 나오고 있습니다. 두 번째, 잘못된 칫솔질은 치아를 마모시킵니다. 힘을 줘서 박박 닦아야 깨끗하다고 생각하시나요? 이는 잘못된 생각입니다. 너무 강한 힘으로 옆으로만 문지르는 횡마법은 치아 표면과 잇몸, 경계 부위를 깎아내려 치경부 마모증을 유발합니다. 이로 인해 이가 시리고 치아가 약해지며 잇몸이 내려앉는 결과를 초래합니다. 세 번째, 양치 시간과 횟수가 부족합니다. 많은 분들이 양치를 1분 내외로 끝냅니다. 하지만 치과 의사들은 최소 3분 이상 구석구석 닦아야 한다고 강조합니다. 또한 식사 후 바로 양치하는 습관이 중요합니다. 음식물 찌꺼기가 입안에 오래 남아있으면 산성 환경이 되어 치아를 부식시키기 때문입니다. 자, 이제 올바른 양치 습관으로 건강을 지키는 꿀팁 3가지를 알려드릴게요. 첫 번째, 바스법으로 닦으세요. 가장 효과적인 양치법으로 알려진 바스법은 칫솔모를 잇몸선과 치아 사이에 45도 각도로 밀착시키고 앞뒤로 짧고 부드럽게 진동을 주듯이 움직이며 닦는 방법입니다. 잇몸 속까지 칫솔모가 닿아 치주 포켓에 숨은 세균을 효과적으로 제거할 수 있습니다. 힘을 빼고 부드럽게 닦는 것이 핵심입니다. 두 번째, 치실 치간칫솔은 선택이 아닌 필수입니다. 칫솔만으로는 치아와 치아 사이, 그리고 잇몸 틈새의 음식물 찌꺼기를 완벽히 제거할 수 없습니다. 양치 후 반드시 치실이나 치간칫솔을 사용하여 숨어있는 프라그와 찌꺼기를 제거해야 합니다. 특히 잇몸이 약해진 50대 이후에는 치간칫솔 사용이 더욱 중요합니다. 세 번째, 혀 클리너로 혀를 청소하세요. 입 냄새의 주요 원인은 혀 표면에 쌓인 백태입니다. 칫솔로 혀를 닦으면 칫솔모가 굵어 구역질이 나기 쉽습니다. 전용 혀 클리너를 사용하여 혀 안쪽부터 바깥쪽으로 쓸어내리듯 닦아주면 입냄새 제거는 물론 구강세균 관리에 큰 도움이 됩니다. 여러분, 양치 습관은 오늘부터 당장 바꿀 수 있는 가장 쉬우면서도 가장 강력한 건강지킴이입니다. 올바른 양치 습관으로 치아와 잇몸은 물론 온몸의 건강까지 지켜 활력 넘치는 삶을 누리시길 바랍니다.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버튼 꾹 눌러주시고요. 다음에도 더 유익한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